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에셀티비의 반영규입니다. 에, 오늘은 에, 여러분 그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에, 하신 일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날에 교회가 에, 과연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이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교회에 오랫동안 이제 다니고 했지만은 에, 교회가 성장이 안 되고 침체되고 사실은 몇 년씩 지나도 교회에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이 참 오늘날의 많은 교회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이 시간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는 무슨 일을 하셨는지, 예수님의 그 목회 방법은 어떻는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날의 교회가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을 하고 있는지 이걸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 봤으면 싶어서 오늘 한번 교회의 사명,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성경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이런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도 보면은 예수께서 모든 성과 촌에 두루 다니사 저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고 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을 보면은 예수님이 하신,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에 대해서 에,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일은 에, 첫째로 보면은 예수님을 가르치는 일에 상당히 많은 시간을 보내서 제자들을 양성하고 또 많은 사람을 가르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 그래서 오늘날에도 교회가 가르치는 일에 아주 신경을 많이 쓰고 주일학교나 중고등부나 장년부나 또한 에, 처음 교회에 오는 새신자들이나 이런 데 중점적으로 이 말씀을 가르치는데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우리가 에, 한 사람을 어떻게 키우느냐, 과연 우리 교회에 나오는 어린애들이든지 또한 성도들인지 어떻게 가르쳐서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굉장히 그 교회나 그 사람의 앞날이 참으로 많이 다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 생, 우리가 생명을 내걸다시피 가르치는 일은 잘 해야 돼요, 아주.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시간만 나면은 말씀으로 가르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가르치는 일을 잘 해야 된다. 이 한 생명 한 생명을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지하게 가르쳐서 이 마음판에, 마음에 새기도록 정말로 감화 감동받아서 내가 정말로 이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이 생기도록 참 기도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으면서 연구하고 또한 잘 준비해서 가르치는 일을 잘 해야 된다. 주일학교, 중고등부, 또한 대학부든지 또한 일반 교인이든지 교회의 사명은 가르치는 일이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르침으로 통해서 예수님이 가르칠 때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또한 제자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날에 우리 교회가 제대로 가르치질 아니하고 주일날 나와서 그냥 대예배 예배만 보다 보니까 이 신앙이 들어갑니까? 말씀이. 정말 교회의 사명은 가르치는 데 있다. 예수님이 가르친과 마찬가지로 첫째로 이 그 예수님의 그 사명, 또 교회의 사명은 첫째로는 잘 가르쳐야 된다. 가르치는데 최선의 노력을 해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세 가지 사역 중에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가르치는 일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교회의 사명은 첫째로 가르치는 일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심려를 기울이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잘 준비해서 설교나 또한 구역 예배나 모든 예배시나 또한 공과시든지 이럴 때 잘 가르치는 교회가 성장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보면은 예수님은 회당에서 가르치고 천국 복음을 전파했어요. 나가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나아가서 전파했습니다. 그 우리도 교회에 보면은 참 전도하는 게 그렇게 오늘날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전파하는 일에 최선의 노력을 해야 돼요. 기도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이 전파하는 일에 말씀을 가르치면서 받았으면 그 말씀을 나아가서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인재로 키우고 전파하는 일에 최선의 노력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교회가. 그리고 오늘날의 교회가 보면은 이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교회를, 교회에서 가르치는 면이나 복음 전파하는 일에 그저 참 주일날 하루 예배 참석하면 그것이 다한 줄 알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교회의 사명은 가르치고 전파해야만이 듣는 사람이 들어야 믿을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 교회에서 복음 전파에 정열을 기울여야 돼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예수님이 말씀했지 않습니까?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 예수님의 증인이 되달라고 우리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익혀서 복음 전파할 수 있는 사람으로 양성해서 전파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전파. 그래야만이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할 수가 있습니다. 목회에는 가르치고 전파하는 일에 전력을 투구를 해야 된다. 그래야 교회가 성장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잘 생각해서 교회의 사명은 전파하고 또 가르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면은 모든 병을 고치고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나니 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에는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또한 약한 것들을 고치는 그러한 사역에 중점을 뒀습니다. 오늘날에 우리가 이제 이 교회도 보면은 병자가 있어도 고치질 않아요. 고치질 않고 그냥 죽어나가기도 하고, 예? 병원에나 가락하고, 이러한 교회가 오늘날에 거의 태반이 넘는 줄 믿어요. 우리 대한민국에도 초창기에 보면은 교회가 성장한 교회는 다 병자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치는 역사를 통해서, 약한 것들을 고치는 일을 통해서 교회가 성장한 것을 다 볼 수 있습니다. 뭐 각설이 목사님 그 소망교회나 또한 그 또 순복음교회나 교회마다 보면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질병에서 나음을 받아라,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 이렇게 이 악령들이 우리 성도들을 괴롭히는 그 약한 모습, 질병에서 고쳐주는 능력이 교회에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야 교회가 성장을 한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계실 때도 병든 자, 약한 자들을 불러서 찾아오면 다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줬어요. 오늘날의 교회는 보면은 그냥 병든 자가 그 병원에 갔다가 또 못 고치면 그냥 죽어나가는 젊은 세대도 그냥 그 죽어나가는 것을 볼 때 너무 안타까워요. 교회가 뭐 하는 데입니까? 생명을 살리고 고치고, 예? 회복하는 이러한 능력이 있어야 하나님의 그 사심을 나타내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걸 깊이 잘 생각을 해서 교회 목회자들이든지 또한 교회 지도자들은 교회가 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가, 이것을 철저하게 생각을 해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연구하고 연구해서 잘 가르치고, 그 다음에 그 가르친 말씀에 참 잘 밟힌 못과 같이 말씀을 잘 받아들이도록 해서 가르치고 난 후에 그 말씀을 가르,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그러한 제자 양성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가르치고 또한 그런 복음 전파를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의 피로 병전자도 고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진 교회가 되어야 돼요. 오늘날 보면 너무 이런 능력이 없어요. 믿질 않아요. 귀신을 쫓아내는 일도 없고 귀신 말만 나도 도리어 보면은 무슨 귀신 소리를 하느냐. 교회에서 이런 이야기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병든 자가 있어도 안수할 생각 안 해요. 예수의 이름으로 고치려고 생각 안 해요. 예수님이 사역할 때 다니면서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일에 목회에 또한 교회의 사명이었어요. 오늘, 오늘날에 이러한 능력 없이 참 자기의 지식만 가르치는 이런 교회는 성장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 이 교회가 많이 반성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참 생각을 해야 안 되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나, 내가 다니는 교회도 사실은 이 세 가지 하고 있느냐?
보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교회가 몇 년을 지나도 성장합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그냥 그 연, 연도수만 지나가는 거지요. 그래서 참 안타깝기 거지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또한 한국의 목회자님들이나 또한 교회 지도자들, 교회의 사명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르치는 일에 전력을 투구해서 가르치고 양성해 놓으면 또한 예수님도 복음을 전파하고 또한 그들도 전파하라고 사명을 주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예수님이 나의 증인이 좀 돼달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한 모든 병과 또한 약한 것을 고치는 능력을 우리 하나님이 제자들에게 부여해 주었습니다. 오늘날에 예수를 믿고 예수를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하나님이 주셨다고 말씀했습니다. 마귀를 물리치고 병자를 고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권세를 예수 믿는 자에게 주었어요. 이것을 행하지 않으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믿고 교회의 사명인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칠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하신 이 잘 가르치고 잘 가르친 자들이 그 말씀을 나가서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그 다음에는 교회의 교인이나 찾아오는 사람들, 이 육신의 질병이나 또한 마음의 마음이 괴로워서 힘들어하는 이러한 마음의 아픈 상처, 또한 약한 모든 것을 교회에서 이 이들의 그 아픈 사정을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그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예수의 이름을 명해서 고칠 수 있는 능력으로 교회가 성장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교회의 사명을 참 가르치고 전파하고 모든 병과 또한 모든 약한 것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모든 오늘날의 대한민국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래서 오늘 부족한 사람이 이 말씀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에셀티비의 반영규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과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이기고 우리의 모든 삶에서 넉넉히 이겨놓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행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행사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든 성도들과 또한 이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가까운 교회에 나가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또한 이런 예수님의 놀라운 권능과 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에셀티비의 반영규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좀 눌러주시고 또한 잘했다고 생각이 들면은 또한 잘했다고도 엄지 표시대에 눌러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